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델 Y RWD 센터 콘솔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여기 센터 콘솔 여기 하단을 이렇게 헤라 같은 걸로 떼보시면 여기 보면 뭐 리어 모니터라든가 HUD, 섹시 버튼 이렇게 해서 여기가 OBD 케이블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OBD 케이블을 한 3개 정도 넣으면 여기를 닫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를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여기 센터 콘솔 측면 이쪽을 뜯어줄 거예요. 여기는 RWD는 여기가 결착력이 좋아서 엄청 안 뜯어지거든요. 그래서 잘 뜯으셔야 돼요. 끝에 조금 뜯고 이렇게 하면 여기 키가 여기 걸려 있는데 되게 안 빠져요. 그럴 때는 이런 걸로 V자나 Y자로 넣어서 제껴주시면 돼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밑에는 각이 안 나오니까 일자로 한번 눌러주시고 놓고 이렇게 제껴주시고 놓고 제껴주시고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 반대쪽도 빼주도록 할게요. 여기다가 헤라를 넣어주시고 제껴주시고 엄청 안 빠져요. 얘가 너무 힘으로 세게 하면 이거 플라스틱이 여기가 좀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. 특히 잘 찢어지는 부위가 이쪽에 넣고 뒤로 제껴주시면서 뽑아주십니다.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T30 별렌치가 있어요. 여기를 하나를 풀어주실게요. 풀어주시고, 그리고 중간에 10mm 볼트가 있습니다. 얘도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조수석 의자는 앞으로 쭉 밀어줄게요. 최대한 앞으로 밀어줄게요. 위로 들면서 밀어주셔야 돼요. 왜냐면 뒤쪽에 육각 피스가 하나 더 있거든요. 10mm. 그리고 반대쪽도 풀어줄게요. T30 하나 풀어주시고, 별 하나 풀어주시고, 그리고 시트를 앞으로 들면서 최대한 앞으로 밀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밀고 2열로 오시면 여기 아까 전에 측면 하단 커버 뽑은 데 옆에 보면 10mm가 있어요. 여기를 양쪽으로 풀어주도록 할게요. 여기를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풀면 센터 콘솔이 바로 이렇게 들리네요. 이렇게 바로 들립니다. 이렇게 들리는데 여긴 지금 배선이 많기 때문에 한번 좀 풀어서 정리를 해야 돼요. 들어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풀어주시고 OBD를 분해해 주시면 여기 센터 콘솔이 들려요. 이렇게 많이 들립니다. 지금 이거 walk-in 배선 때문에 좀 덜 들리는데 이 배선이 없으면 완전히 빠질 수 있거든요. 빠지면 이 안에 공간이 엄청 많아요. 여기다가 이 뒤쪽에다가 OBD를 다 넣으실 수 있어요. 공간이 엄청 많거든요. 이 정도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연결해서 뒤쪽으로 넘겨주시고, 여기 사이를 통과할 때는 여기 홈이 좀 작거든요. 여기 홈이 좀 작아서 이 OBD 26핀 암놈 순놈 커넥터 사이가 넓은 애를 이 사이로 넣어주시면 선이 찝히지 않고 정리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이 배선 같은 경우 리어 모니터 선 같은데 이 사이에다가 또 다른 걸 넣어주시면 돼요. 추가하실 때는 뒤쪽에다 넣어주시면 좋겠죠. 지금 이 상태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니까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더 해볼게요. 그러면 OBD를 다 연결을 하고 OBD를 체결을 한 다음에 아까처럼 여기 가장 긴 라인을 이 사이로 넣어줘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여기는 원래 뒤에 보면은 이 기역자로 돼가지고 얘가 박혀 있어요. 얘가 이쪽에 박혀 있거든요. 박혀 있어서 얘가 안 움직일 거예요, 안쪽에서는. 근데 얘를 Y자로 헤라로 떼서 완전히 밀어주시고 뒤로 쭉쭉 빼주시는 거예요. 얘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사이로 내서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정리를 다 해서 원상복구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피스를 다시 10mm부터 뒤에 조립할게요. 여기 하나, 그리고 조수석 쪽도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요거를 조립해 주시는데, 요 키가 만약에 이 쐐키가 여기 안에 박혀 있으면 빼갖고 다시 껴주셔야 돼요. 껴있는 상태에서 밀어버리면 이 쐐키가 안쪽으로 떼굴하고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조립을 해주십니다. 그리고 다시 의자를 둘 다 뒤로 밀고 앞쪽이 T30, 앞쪽만 T30이라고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중간에 10mm 넣어주시고, 그리고 중간판 조립을 해주시고, 이쪽부터 깊숙하게 쑥 넣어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조여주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중간에 10mm, 그리고 맨 앞쪽에 T30으로 옆판 커버 안쪽부터 넣고 라인 맞춰서 밀어 넣어주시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센터 콘솔 OBD 라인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? 이거 탈지하려고 하는 거니까. 저기 아프죠? 따갑죠? 많이 다치셨네.
와, 이거
아프죠? 참으셔야죠.
어,
괜찮아요. 군대 갔다 오셨잖아요.
잠이 확 깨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계기판 사놓고서는 한 3주 동안 스타트 안 하고 꼈다 놨다.
저기 먼저 붙여드릴게요. 집에 가서 씻고 다시 바르세요.
감사합니다.
됐어요.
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.
거기나 발라요.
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.